1974년 첫 사업을 시작한 LS Electric이 창립 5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LS Electric은 지난 50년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력 자동화 산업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그동안 LS Electric이 걸어온 과거 그리고 현재, 미래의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50년의 역사를 볼 수 있는 Historic Zone과 함께 LS Electric에서 주력으로 삼고 있는 제품과 기술을 볼 수 있는 Device Application Zone, 그리고 미래의 자동화 산업을 선도할 혁신적인 기술을 살펴볼 수 있는 Solution Zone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Device Zone에서는 대표적인 신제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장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제품이자 LS Electric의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PLC인데요. 이번 출시된 XGI CPU-Z는 고속 대용량 모션 기능을 내장한 차세대 PLC CPU이며 사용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모듈, 일반 제어용 CPU와 함께 safety 제어를 통합 운영할 수 있는 XGT Safety CPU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및 국내외 안전법규 등에 대응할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화면 공장의 모습은요, 실물 PLC가 아니라 PLC 시뮬레이터 기능을 활용하여 작동되는 가상공장 모습입니다. 인라인 설비 그리고 단위기계 시스템에서도 PLC 시뮬레이터를 활용해서 digital twin 솔루션의 핵심 기초를 다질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S300 제품은 high performance drive입니다. 모터가 사용되는 곳에서 드라이브를 함께 사용하면 최대 40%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작년에 산업용 전기요금이 인상되면서 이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 용량대에 EMC 필터와 DC reactor를 기본으로 내장해 노이즈 저감과 역률 개선을 향상시켰으며 기존 제품 대비 사이즈가 최대 40% 이상 축소돼 사이즈 경쟁력을 갖췄으며 smart LCD operator와 같은 사용자 편의성을 강화하였습니다. Application Zone에서는 앞서 소개해드린 LS 제품들이 각 고객에 맞춤화된 솔루션을 마련해 다양한 산업군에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를 설명드립니다. 모빌리티에서 만나보시는 AGV는 아마존을 비롯한 주요 물류 공정에서 사용되고 있다는 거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바로 옆에 보이시는 OHT는 반도체 라인에서 주요 부품을 천장을 이용해 나르는 이동수단입니다. 이러한 이동 장비에도 LS Electric 제품이 핵심 component provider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LS Electric이 크게 역량을 발휘하고 있는 분야 중 하나가 바로 자동차 분야인데요. 현대자동차 인도네시아 라인, 광주 글로벌 모터스 캐스퍼 라인에 이어서 울산 신규 전기차 라인까지 LS Electric 자동화 솔루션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핫한 산업인 2차 전지에도 LS Electric 솔루션이 적용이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LG 엔솔, SK온의 배터리 공정에도 국산화된 제조 공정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한국을 대표하는 주요 기업에서 외산 제품을 이용해 공정 라인을 구축했던 것과 달리 최근에는 LS Electric을 비롯한 국산화된 제품, 솔루션을 활용해 공장을 설계, 유지, 관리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산화된 공정 라인에서 생산되는 국내 기업들의 제품들이 진정한 Made by Korea 제품이 아닐까요? 솔루션 스퀘어는 자동화 CIC에서 운영하는 엔지니어링 통합 플랫폼으로 제품 구매부터 설계, 시운전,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엔지니어링의 모든 단계에서 발생되는 사용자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엔지니어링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다양한 현장 전문가들이 날리지 베이스를 통해 공유한 경험을 적용함으로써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솔루션 존에서는 미래의 공장 솔루션이 디자인부터 생산, 운영, 유지되는 일련의 과정에 어떠한 미래 기술들과 접목하여 활용될 수 있는지 제안합니다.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란 공장을 가상 환경에서 쌍둥이처럼 복제한 환경을 뜻하는데요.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현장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술에 따라 핵심 성능을 좌우합니다. LS Electric의 디지털 트윈 시스템인 팩토리솔 SMI를 통해 CPS 환경에서 보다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퀄리티 체크 AI 솔루션은 제조 현장의 혁신과 zero defect 달성을 위한 핵심 솔루션입니다. 제조업에서는 로봇과 machine vision을 활용한 공정 자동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제품 품질 향상을 위한 제품 검사 및 품질 통제의 자동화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흐름에 맞춰 퀄리티 체크 AI 솔루션은 비용 절감, 생산성 향상, 품질 향상 등의 효과를 통해 기업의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LS 역사관인데요. 50년 동안의 회사 변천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성으로 시작해 LG를 거쳐 현재 LS에 이르기까지 반세기 시간의 흐름을 한눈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LS Electric은 50년을 넘어 100년 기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한 회사만의 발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동화 산업을 선도하는 대표 기업으로서 사명감도 함께 나타내는 겁니다. 국내 기업들이 기술력과 품질력 중심으로 혁신하여 미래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LS Electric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